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베스핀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예. 예, 예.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적 저그를 발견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뿐하게 박멸해.
준비 완료.
강력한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광물이 모자랍니다.
예, 대장님.
진화 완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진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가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놀랄 것도 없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군이 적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내 감염체들이 훌륭한 경비병 역할을 톡톡히 해냈군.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자, 서둘러.
진화 완료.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진화 완료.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은폐 유닛이라. 아주 영리하고.
진화 완료.
탐지를 개시해라.
에이, 깜짝이야. 가고 있어요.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무슨 일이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예, 대장님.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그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그래, 잘 지켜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잠시 영웅이 되어보는 것도 괜찮은 일이고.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무슨 일이죠? 가자. 난 복종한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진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동맹 기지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약물속이야. 즐길 준비가 됐다. <laughs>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목표가 건재하다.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아몬이 차원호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아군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